호판대감께 얻은 거.
정영수가 기녀를 통해 입수한 것은 바로 조보였는데,
왕의 기력이 쇠하고 옥체가 미령하니 여색을 멀리하라는 상소가 올라왔다. 평안도 관찰사가 별세했다. 큰 우박이 내려 사람과 새를 죽였다. 소금값이 폭등할 조짐이 보인다.
별 얘기가 다 있네. 그런 건 누가 만든대?
왕명을 출납하는 승정원에서 어떤 내용을 실을지 결정을 하면 서리들이 그걸 손으로 일일이 적어.
조보는 각지에서 올라온 소식들을 선별한 기사와 임금의 명령, 주요 정책 등을 실은 관보다. 조보는 한양의 관청에는 매일, 지방관청에는 5일치를 묶어 배달됐는데 소통의 창구 역할을 하기는 했지만 폐쇄적인 성격을 띨 수밖에 없었다.
조보를 받아볼 수 있는 사람은 정승이나 판서 같은 고위 관료, 중앙과 지방 관청의 수장들로 한정돼 있어.
그럼 조보만 있으면 앉아서 구말리를 보겠네? 그 좋은 걸 왜 지네들끼리만 본대?
그치? 그럼 안 되겠지.
음.
대감! 정가 영수라 하옵니다. 학문의 뜻이 있었으나 벼슬길은 막혀있는 얼자이옵니다.
헌데
기니 청할 말씀이 있사옵니다.
조보를 민간에 배포할 수 있게 해달라.
예. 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하는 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득을 보는 이는 많아지고 손해를 보는 이는 없으니 안 될 이유가 없다 사료되옵니다.
그렇긴 해도 그 전례가 없는 일일세.
중국에서도 민간에 조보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오, 그런가?
예.
아이, 근데 그 중국은 중국이고.
조보를 민간에 반출하는 걸 금하는 법조문이 조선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니, 허가만 내주십시오. 매일 발행되는 조보 한 부만 소인 손에 쥐어주신다면 나머지는 소인이 알아서 하겠습니다.
직업이 없는 지식인들이 조보를 판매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자 관청에서 이를 허가한 사실은 실록에 기록돼 있다. 그렇게 조선 최초의 상업 일간지가 탄생하게 됐는데,
자, 여기서 조보를 찍을 거야. 찍어요? 원래 조보는 일일이 손으로 베끼는데 우리는 그럴 시간이 없다. 시간은 곧 돈이다. 활자를 써서 신선한 정보를 빠르게 대량으로 찍어낼 거야. 만철아, 활자판하고 활자 구할 수 있지?
주자소에 아는 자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지.
민간 인쇄조보 발행인들은 매일 아침 담당 관청을 통해 원본인 조보를 공급받았다.
자, 설이 지나고 과거 별시가 열린다.